나비 효과라고 하죠. 작은 나비의 날개짓이 세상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결정적으로 경기도 감사장을 제가 수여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중요한 게 여러분, 먼저 내가 벌 수 있는 최대치 금액을 벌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제가 오백만 원이라는 큰 돈을 벌어보기 전까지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이예요.
오늘은 제가 어떻게 이십 대 초반 어린 나이에 그렇게 큰 돈을 벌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좀 경험담을 나누고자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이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현재 제 직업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아이들의 교육연극 수업을 진행함과 동시에 오후에는 연극영화과 입시 친구들을 지도하는 수업을 하면서 아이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당시에 제가 달에 오백만 원 정도씩 벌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큰 금액을 벌 수 있었던 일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누어 볼게요.
그때 당시에도 똑같이 초등학교에서 연극 수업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근데 그와 동시에 경기도 사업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경기도 사업이 뭔지 여러분 굉장히 궁금하시죠?
바야흐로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대학교를 갓 졸업하자마자 저는 자격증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다른 대학교의 부설 시설에서 자격증 준비를 했고요. 그때 만났던 교수님이 제가 너무 열심히 열정적으로 하는 모습에 인상이 깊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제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전화가 온 거예요. 반년 만에. 이런 사업이 있는데 나와 함께 하지 않겠니? 나는 너를 채용해서 너랑 같이 함께 하고 싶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도 그때 당시에 마침 제 커리어를 좀 디벨롭 시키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어, 그러면 한번 설명 자세히 듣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고 관심을 표현을 했어요. 근데 그날 당일에 어, 교수님께서 바로 저희 동네로 찾아와 주셔서 그렇게 롯데리아에서 정말 몇 시간씩 이 사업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어요. 사업 설명을 듣고 보니까 문화예술 종사자와 관련된 사업이기도 하고 뭐 아까 말했듯이 제 커리어에 대한 디벨롭을 원하고 있었던 찰나여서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아니 근데요 여러분, 이게 웬걸. 저는 그때 그렇게 설명을 들었을 때요, 당연히 문화예술에 대한 어떤 관련된 업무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관련 업무 중에 돈 관련된 업무가 굉장히 많았더랍니다. <laughs>
근데 저는 아무래도 과 자체도 연극과였고 그리고 제가 뭐 살면서 회계 이런 걸 접할 일이 정말 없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돈 관련된 업무를 제가 맡아서 책임을 져야 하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고 고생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나요, 그때.
그때 연구비 카드에 일억이라는 금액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일억의 금액을 쓸 때마다 정말 십 원 하나도 빠지지 않고 왜 이 돈이 이렇게 빠져나가는지에 대한 그런 세부적인 것들을 제가 써서 회계팀으로 넘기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됐었어요. 근데
제가 한 막 서른 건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러면 그 중에서 이제 요청이 완료됐던 게 다섯 건이 될까 말까였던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솔직히 아니, 너무 관련이 없잖아요. 이 돈에 관련된 업무랑 제가 속해 있는 분야 자체가.
어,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재미를 느꼈던 요소들은 그 프로젝트 안에서 공연을 기획해서 발표하는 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날을 기점으로 이제 프로젝트가 끝나는 그런 형식이었는데, 그 프로젝트를 기획하는 과정에서 발로 뛰고 포토부스 설치하고 싶어서 알아보고 이러한 부분들을 경험하면서 되게 어떠한 부분에서는 너무 안 맞고 힘들어도 또 다른 부분에서는 나와 잘 맞고 내가 재밌어하는 포인트들이 또 있구나 하면서 굉장히 그때 당시에 삶의 경험치가 엄청나게 넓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사 개월 동안 정말 열두 시간씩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육 일을 쉬지 않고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그때 생각해보면 어렵기 때문에 가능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하라고 하면 절대 못해요. 경기도 사업이 저한테 너무 힘들고 어, 정말 다시 돌아가라고 하면 못 돌아갈 정도의 루틴한 삶이었는데, 그 삶 안에서도 정말 크게 보람을 느꼈던 건 결정적으로 경기도 감사장을 제가 수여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정말 좋은 인연들을 많이 만났어요. 이를테면
저와 함께 일을 작업하던 친구랑은 동갑내기였다 보니까 학창시절 친구 같은 느낌으로 소통을 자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만났던 어, 뮤지컬 강사님이랑은 지금도 종종 만나서 이런 프로젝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스스로 제 돈을 모아서 첫 차를 뽑았어요.
그게 가장 큰 보람이었지 않았나.
이제 그렇게 이천만 원을 벌어봤잖아요, 여러분. 그전에는 정말 욕심이 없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일을 하면서도 달에 저한테 들어오는 돈이 뭐 가끔 오십만 원일 때도 있고 백만 원일 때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받아봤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번 큰 돈을 벌어보고 나니까 어? 이거 내 일로도 충분히 이 금액 찍을 수 있겠는데? 이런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왜냐면 제 일로 번 게 아니라 그 사업으로 인해서 얻어진 수익이었지만 그 안에서 제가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배웠다고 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배운 것들 안에서 자신감이 생겼고요. 그 자신감으로 인해서 어? 이거 할 수 있겠는데 라는 확신이 생겼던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프리랜서이다 보니까 이 수입 자체가 일정하지 않고 불안정한 삶을 살고 있어요. 지금도 그렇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로 돈을 꽤나 많이 벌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고 나서부터 어, 제 삶이 많이 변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 돈을 한번 벌어봤잖아요. 그래서 처음 가장 쉽게 우리 접할 수 있는 건 알바잖아요. 그래서
오후에는 알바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돈이 정말 많이 벌리더라고요.
신체가 건강할 때 그 신체를 활용한 무언가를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제일 간편하게 쉽게 할 수 있는 건 알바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근데 그렇게 알바를 하면서 저는 되게 힘들더라고요. 제 전문 분야가 아닌 분야에서 어쨌든 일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 안에서 소비해야 하는 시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일이 아니면 어, 열정을 쏟아붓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서 아, 이 알바를 그만둬야겠다라고 확신을 갖고서부터는 아, 그러면 나는 오후에 무슨 일을 할 수 있지? 고민을 하다가 아, 그래, 나의 전문 지식을 활용해서 아이들을 티칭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지금의 학원에 오게 된 계기가 됐거든요. 벌써 반년 넘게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전 정말 너무 만족하고요. 진짜 이 경기도 사업으로 인해서 저의 어떠한 식견이 넓어지고 그 넓어진 것들을 토대로 제가 제 삶을 좀 다른 방향성으로도 구축을 시켜 나가다 보니까 잘 풀렸다라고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여러분, 먼저 내가 벌 수 있는 최대치의 금액을 벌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제가 오백만 원이라는 큰 돈을 벌어보기 전까지는 만족하면서 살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한번 딱 벌어보고 나니까 내가 어떤 식으로 수입을 창출해 나가야 할지 도전 정신이 좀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직장인분들도 계실 거고 프리랜서분들도 계실 텐데 그 안에서도 체력이 어느 정도 받쳐준다면 꼭 부수입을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부수입이 사실 뭐 단순 노동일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잘하는 거나 혹은 좋아하는 거 안에서 조그맣게 찾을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제 지인 중에 한 분은 클라이언트의 요청에 의해서 인스타그램 글을 써서 홍보를 하는 뭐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뭐 자세한 건 몰라요. 근데 그게 수입이 꽤 짭짤하다고 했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들었던 기억으로는 달에 그래도 한 뭐 삼, 사십씩 번다 이런 소리를 들었는데, 저는 그런 조그만한 부수입부터 시작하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할 줄 아는 게 연기 <laughs> 말고는 없다 보니까 저는 그냥 단순 노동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어, 부수입을 만들 수 있는 어떠한 걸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나비 효과라고 하죠. 작은 나비의 날개짓이 세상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 한 달에 십, 이십, 삼십, 그렇게 버는 거 너무 작은 돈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돈이 쌓이고 쌓이고 모이다 보면 거기서 또 우리가 넓힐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 작은 시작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먼저 행동으로 옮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여러분들만의 자기개발 기회를 꼭 만드셔서 그것들을 성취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할게요.